이, 어, 이전 타석부터 들어섰습니다. 이 선수만 이제 아웃카운트를 막아낸다면 오늘 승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 구. 자, 높게 떠요.
네.
좋아요. 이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향해서 일루수 쪽으로 갑니다. 일루수가 일루 선상에서 잡아내는군요. 자, 마지막 아웃카운트 일루수 플라이 삼 자 범퇴 이닝을 또 끊어내는 구승민 선수. 이렇게 해서 구 대 삼 롯데 자이언츠가 키움 히어로즈를 네 번째 만나서 오늘도 승리로 장식을 합니다.
네. 오늘은 뭐 카디네스 반즈 선수가 카디네스 선수한테 일 회 홈런을 맞으면서 선취점은 내줬지만 이제 그 다음 반즈 선수가 효과적인 뭐 슬라이더로 효과적인 피칭을 하면서 정말 칠 이닝을 잘 끌어줬고요.
네네.
예, 그 칠 이닝 끌어주는 동안에 롯데가 이 회에 이제 주자를 모아서 유강남 선수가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예, 역전을 시켰고 뭐 중간에 추가점은 계속 나오지는 못했지만 어, 반즈 선수가 정말 이닝을 잘 끌어줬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네.
그리고 칠 회에 이제 어, 추가점을 효과적으로 이제 어, 장타가 나오면서 삼 점이 나왔거든요.
네네.
예, 나왔고 거기서 일찌감치 어, 승부가 어느 정도 갈렸다고 보고 그 다음 나왔던 투수들이 어, 김상수 선수도 그렇고 송재영 선수도 그렇고 좀 제 컨디션은 아니었지만 그 다음에 나왔던 구승민 선수가 잘 막아내면서 이제 경기를 마무리했다고 볼 수 있는 예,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자, 오늘 사실 반즈 선수 굉장히 좋은 구위. 하지만 어, 김윤하라는 상대의 선발을 만나서 분명히 구위는 그렇지 않았는데 삼 대 일로 좀 묶여 있었어요.
네.
그런데 칠 회 바뀐 투수를 두들겨 가지고 금방 석점, 그리고 어, 또 두 점, 한 점 이렇게 해서 점수를 구, 구 점까지 냈고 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반즈 선수가 좀 빛났고, 아, 그런데 뭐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맞아요.
전민재 선수는 글쎄요, 내일 아침에 꼭두새벽처럼 전민재 선수 오마불, 오매불망 기다리는 롯데자이언츠 팬들, 그 결과물 기다리는 팬들이 많을 것 같아서 사실 걱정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안과 전문의가 없기 때문에 판단을 못해서 가타부타 이걸 얘기를 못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판독을 할, 예. 예.
아,
이제 맞았던 부위가 사실은 좋은 부위는 아니에요. 이제 공 맞으면은 이제 눈 쪽에 이제 뼈가 약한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쉽게 골절이 오기 때문에 골절만 아니면 사실 뭐 돌아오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음.
예, 이제 골절 아니기만 저는 빌, 빌어야 될 것 같고 어, 진짜 아무 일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네네. 예.
예.
아, 정말 그 언감생심 딱 맞았을 때, 어, 그래, 바-, 이게 돌아갔구나, 좀 세게 맞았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못 일어나고 거기 이렇게 수건을 덮고 누워서 지금 앰뷸런스를 타고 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와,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라고 생각했는데, 또 답답한 게 당장 검진 결과가 판독이 안 된다?
예, 저는 사실 예.
라는 말씀을 들으니까 조금 답답하네요.
예.
더 답답하고 안타깝습니다. 예.
아, 좌우지간 어떤 결과물이 나오더라도 예, 저희가 빨리 가능한 한 빨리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거고, 그런데 뭐 다른 뭐 매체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좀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예.
예, 아마 예, 나올 거기 때문에 아 정말 이 좋은 분위기에서 전민재 선수의 뭐 지금은 정확하게 모르지만 부상이 아니기를 바랄 뿐이고요.
아, 아 그럼요. 예.
예. 아 정말
빨리 아무렇지도 않게 저희 앞에 나타나 주시길 바랍니다. 전민재 선수 별일 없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 내일 저희가 만났을 때 전민재 선수가 뭐 한두 경기 이제 키움전 끝나고 나면 복귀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정도 들을 수 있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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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 캐스터 김동현이었고요. 신본기 해설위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봬요.
네.